저희가 아울렛 매장이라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거든요. 한번 골라보세요. 이쪽 돌아가셔도 이쁜 거 많거든요. 이쪽도 많은데 이쪽 좀 보세요. 저희가 굉장히 잘 나가는 게 많은데 사이즈가 이백삼십오 맞으시죠? 삼십오 저쪽에 있거든요. 저쪽. 쭉 한번 보세요. 디자인이 이런 것도 괜찮고요. 이것도 좀 잘 나가고 이게 이백삼십오 중에 제일 잘 나가요. 이거 없어서 못 파는 거 한정 남았는데. 이쁜 언니 뭐 복장 보니까 이게 딱 신으면 딱일 것 같은데. 응? 아니면 이쪽에도 좀 보세요. 이쪽에도. 저희가 디자인도 많고 매장이 뭐 다른 데 비해서 가격이 워낙 저렴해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 아니면은 이것도 괜찮으신 것 같은데 이거 어떠세요? 아니면은 이쪽에도 좀 보시고요. 이쪽에도 좀 많거든요. 아니면 아까 제가 권해드렸던 거 이거 한번 신어보세요, 언니. 이거 괜찮게 잘 나왔으니까 한번 신어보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잠시만요. 신발 벗으시고. 이게 디자인이 이뻐서 괜찮을 거예요. 어휴, 발목이 되게 얇으시네. 응? 음, 고생하시네, 발이. 근데 발이 이렇게 부었어요? 응? 발이 이쁘신데. 이게 요즘 잘 나가는 거라. 어휴, 언니 스타일에 딱이네. 언니 괜찮네, 이거. 잠깐만요. 나 장만하셔야겠다, 언니. 어휴, 발목이 이렇게, 발목은 괜찮은데. 어때요? 잘 어울리죠? 네, 마음에 안 드세요? 잠시만요. 그러면은 무난한 거 이거 하나 한번 신어보세요. 이것도 잘 나가거든요. 이게 무난해서요. 괜찮아요, 언니.
잠깐만요.
왜요? 마음에 안 드세요, 언니?
저 자꾸 그런 식으로 이- 이상하게 부르지 말아요.
제가 뭐라고 불렀는데요?
언니, 언니 그러는 거.
언니 그런 게 이상한가? 잠시만요. 예. 뭐 신으세요? 신으세요? 요즘 특별하긴 해도
저 손님을 좀 손님답게,
네?
손님을 좀 인간답게 대했으면 좋겠어요.
뭐 때문에 그러시는데요?
여자 구두 파는데 남자 직원은 좀 아닌 것 같아요.